오 페이지에 C단계 육백사십팔 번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자, 높이가 에이비하고 뭐 높이가 있는데 여기가 지금 지정이 안 돼 있으니까 여기를 Y축이라고 이렇게 볼 거야.
네.
이렇게가 Y축. 자, A, C, B 다 있는 여기가 X축이라고 보고, 이 직선, 이렇게 생긴 직선, 이 직선 기울기를 모르잖아요.
네.
그래서 직선 기울기를 M이라고 볼 거야. 기울기를 M이라고 보면 Y절편이 십육이니까 직선 Y는 엠엑스 플러스 십육이다 라고 할 거고, 자, 이제 이 차 함수, 얘를 이 차 함수라고 볼 거야. 꼭지점의 좌표가 이분의 칠, 사분의 사십구라고 되어 있기는 한데 그거 말고 여기 영 콤마 영이랑 칠 콤마 영, 영 콤마 영이랑 칠 콤마 영을 지난다 라고 해서 이 차 함수 x제곱의 계수는 몰라. Y는 몰라서 a라고 두고 x 영 콤마 영이니까 x, 칠 콤마 영이니까 x 마이너스 칠이라고 미지수를 줄 거야. 이렇게 두고 이 차 함수 x제곱의 계수를 구하기 위해서 대입을 해봐. 이 꼭지점이라고 되어 있는 게 이분의 칠, 사분의 사십구니까 사분의 사십구는 a 곱하기 이분의 칠, 이분의 칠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칠. 그럼 a 값은 마이너스 일? 음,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차 함수가 이제 완성이 됐어? 자, 이 차 함수 완성을 해버리자. 이 차 함수는 y는 마이너스 x에 x 마이너스 칠이야. 자, 이렇게 해놓고 문제가 이 차 함수 그래프랑 빛을 쏘고 있는 직선이 접한다 그랬거든. 한 점에서 만나. 그럼 일단은 이 차 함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칠 엑스랑 직선함수 엠엑스 플러스 십육이다 라고 연립을 하고 이것의 판별식이 영이야.
자, x제곱 플러스 엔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육은 영. 그럼 판별식이 영이니까 판별식 b제곱 엔 마이너스 칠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럼 육십사는 영이다. 엔 마이너스 칠이 육십사거나 또는 엔 마이너스 칠이 어? 엔 마이너스 육십사가 아니고 팔이죠. 팔. 엔 마이너스 칠이 마이너스 팔이거나 예요. 자, 근데 m은 기울기였잖아.
네.
기울기가 음수였지. 이거 안 돼. m이 양수야. 따라서 m값은 마이너스 일이야. 자, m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면 직선 함수가 직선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십육입니다. 그때 문제가 물어보고 있는 게 A부터 C까지의 거리니까 와, X절편을 알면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. X절편 십육?
네.
그럼 에이씨의 길이는 십육 미터?
네.
이렇게.
음.
이해됐어?
네.
음.